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요즘 베개거지 영상이 조금 덜 올라간다고 생각이 드실 수 있으세요. 저 혼자만 느, 저 혼자만 느끼는 걸까요? <laughs> 제가 요즘에 이렇게 미쳐있는 게 있어가지고 요즘 슈퍼마리오에 미쳐 있습니다. 게임 슈퍼마리오에 <laughs> 미쳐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좀 덜합니다. 요즘 집에 오면 그 씻고 이거부터 합니다. 게임부터. 너무 너무 재밌어. 단순한 게임 최고. 왜 슈퍼마리오가 인기 있는지 알 것 같은. 그래서 제가, 제가 좋아하는 요즘 슈퍼마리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왔어요. 자, 불러줘요. 슈퍼마리오 나와줘요. 따단 땅 따단 땅 땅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애정이 있어가지고 더 귀엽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듭니다. 우리 슈퍼마리오가 의외로 되게 그 여러 가지 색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피부색 실, 그리고 빨간색 실, 그리고 요 파란색 실, 그리고 요 흰색 점, 흰색 주먹, 그리고 여기 요거 신발 색 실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머리, 머리색 실, 그리고 요 노란 단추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그 요, 여기까지 얘네들은 해피코튼을 사용했고요. 머리는 보드리실을 사용했어요. 음, 그리고 단추는 집에 굼굴러 다니는 쨍한 노란색 골드 버튼 느낌의 실 이렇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실이 요, 요렇게 필요하고요. 음. 그리고 그 코바늘은 언제나 그랬듯이 삼 호 사용했습니다. 삼 호. 삼 호 사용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되게 얘도 뭔가 디테일이 엄청 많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후딱후딱 설명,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는 탈부착 가능하고요. 휙! 모자로 공격하고 점프해서 죽이고 휙! 미안합니다. 헤헤. 맥도날드 아니고 마리오. 그래서 요렇게 우선 먼저 뭐부터 만들냐면 얼굴부터 만들게요. 얼굴 일 단 원형뜨기 일곱 코로 한 다음에 십사 코 이, 이 머리 안쪽에 들어가 있죠. 십사 코, 이십일 코, 이십팔 코 늘리거나 줄임없이 구 단까지 이십팔 코로 가는데요. 여기서 이 마리오가 요 그 하관 부분이 그 좀 볼, 볼빵빵 그 느낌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십 단에서는 삼십오 코로 늘려주는데 일곱 코 그냥 뜨고, 그리고 일곱 코 그냥 뜨고 나머지 그 열네 코에서 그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게 이 이십팔 코가 어떻게 형성이 되냐, 이제 여기 쇼 그 이십팔 코가 십구 코 구간이 있고 열네 코 구간이 있고 십구 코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팔 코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십구 코는 그냥 뜨고 이 열네 코 부분에서 이십일 코로 늘려줘요. 그리고 십구 코 그냥 뜨고, 그러면 여기서 삼십오 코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앞부분, 앞부분만 늘려주는 거죠. 음. 그렇게 해가지고 삼십오 코로 한 번 더 떠주고, 그리고 십이 단 이때 이 줄여주는 부분도 요로, 요 부분 이십일 코 부분에서 열네 코로 줄여주는 거예요. 여기서 열네 코로. 그래서 이십팔 코로 줄여준 다음에 그리고 이십일 코로 줄여주고, 그리고 여기서 잠깐 대기하고 아직 줄여주지 말고, 그리고 나서 이제 머리카락 부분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십구 코 이때 머리카락은 살짝 제가 여기서 삼 호를 사용하지 않고 사 호를 사용했거든요. 조금 그 머리가 머리카락이 얼굴보다는 조금 커서 딱 들어가는 헬멧 느낌으로, 그래서 사 호를 사용해 가지고 일 단 원형뜨기 십구 코, 그리고 열네 코, 열네 코, 이십일 코, 이십팔 코, 삼십오 코, 그리고 늘리거나 줄임 없이 팔 단까지 삼십오 코로 떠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씌워줍니다. 이렇게 씩 씌워줘요. 그럼 여기 부분이랑이 좀 비어 있거든요. 응? 비어 있으면 그걸 나머지 실로 꾹꾹꾹꾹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채워준 거예요. 그렛나루 부분도 채워주고, 그리고 앞머리 부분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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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일단 원형뜨기 세 코로 잡아주는데 첫 코 안 만나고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코를 안, 안 썼네. 코는 일단 원형뜨기 네 코, 네 코 이래서 가운데 센터 잡고 붙여줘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또 어딨냐, 눈! 눈은 그 제가 요즘에 그 이목구비 표현은 조금 그 다이소 자수실로 하고 있긴 하거든요. 다이소 자수실로. 그래서 이 다이소 자수실이 네, 여섯 가닥이에요. 근데 두 가닥을 뽑아요. 두 가닥을 뽑아. 뽑아가지고 원형뜨기 여덟 코를 해줘요. 근데 이때 실이 너무 얇기 때문에 그 레이스용 실을 사용해가지고 일 원형뜨기로 해줘요. 그렇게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어거지로 만드는 거죠. 이제 파란 부분, 파란색 실로. 이 파란색 실도 사실 그 다이소 자수실로 했어요. 이게 표현력이 조금 좋습니다. 이, 괜히 자수, 자수용 실이 아닌가 봅니다. 어. 근데 거의 다 쓰면 그냥 다시 돌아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흰색 부분도 자수실로 해주고, 그리고 이제 그 눈 라인, 아이라인을 검은색 그 실 한 가닥으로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줘요. 어거지로 만든 게 티가 나죠. 그래가지고 눈썹 부분, 눈썹 부분은, 눈썹 부분도 이목구비잖아요. 눈썹도 요거 다이소 자수실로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코수염, 코수염은 사슬뜨기 해서 첫 코 만나서 여섯 번 해주면 되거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이소 자수실로 했고요. 자수실이, 그리고 일 호, 일 호 모사용으로 일 호 사용해가지고 떠줬는데 삼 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셋 해주고 첫 코에 넣어서 빼줘요. 이렇게 다 다시 한번 하나, 이렇게 여섯 번 반복합니다. 둘, 셋 하고 첫 번째 코 넣고 빼줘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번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코수염을 그 부분에 딱 달아줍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귀, 눈, 코, 눈, 그 수염까지 다 했어요. 다 붙여줬으면 십사 단 십사 코로 줄여주고 십오 단 일곱 코로 줄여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몸, 몸으로 가죠. 몸 열네 코로 늘려주고 빨간색으로, 그리고 이 단 이십일 코로 늘려줍니다. 그리고 사 단까지 이십일 코로 그냥, 그냥 뜨고 빨간색으로, 그리고 파란색으로 갈아타면서 그 동일한 코스로 오 단에서 십 단까지 파란색으로 떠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팔 부분 만들 건데요. 그 흰색 실로 다섯 코 원형뜨기 한 다음에 십 코, 오 코, 십 코로 늘려줬다가 다섯 코로 줄여줍니다. 그러고 나서 빨간색으로 갈아타면서 사 단부터 칠 단까지는 빨간색 두 개 만들어가지고 목 부분에 착착 붙여줍니다. 그러고 나서 멜빵 부분, 멜빵은 그 두 가닥, 우리 해피코튼이 또 말씀드리지만 지겨우실 수 있으십니다만은 해피코튼이 네 가닥이거든요. 두 가닥을 뽑아가지고 멜빵 부분을 너무 두껍지 않게, 그래서 두 가닥 뽑아가지고 그 사슬뜨기를 열세 코 한 다음에 기둥 한 코 뜬 다음에 이 단은 짧은뜨기 열세 코 해가지고 두 개 만들어가지고 여기 부분에 연결된 부분에다가 붙여줘요. 붙여주고 그 멜빵 살짝 움직이지 않게 뭐 중간중간 살짝 살짝만 고정시켜주면 되고요. 그리고 단추 부분, 쨍한 노란색을 써야 포인트가 되거든요. 쨍한 노란색 실을 찾으세요. 그래가지고 그 황금색 실 비슷하게 한 가닥을 뽑아줘요. 한 가닥을 뽑-, 뽑아준 다음에 이때도 필요한 게 이 레이스용 실이거든요. 일 단 원형뜨기 다섯 코를 해가지고 양쪽에 붙여줍니다. 그러고 나서 음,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다리 부분으로 오죠. 다, 다리 부분. 일단 그 몸 부분이 이십일 코로 끊었어요. 한 코 빼고 열 코, 열 코씩이잖아요. 그래서 그 다리를 열 코, 열 코씩 잡아줘가지고 일단은 열 코 그리고 오 단까지 그 파란색으로 떠주고 육 단 부분에서 그, 그 요, 요 색 실로 갈아타가지고 그 열 코 한 단 그대로 어딨냐? 어, 여기 있구나. 열 코 그냥 그대로 한번 떠주고, 그리고 일곱 단째는 열다섯 코로 늘려줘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다섯 코는 어디서 늘려주냐면 이 앞코에서 늘려주거든요. 그러니까 뒷부분 다섯 코는 그냥 떠주고, 그리고 앞코에서 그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씩 열 코로 늘려줘요. 그러면 열다섯 코가 되죠. 그러고 나서 팔 단째는 또 늘려준 부분에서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줄여주면 열 코. 그리고 나서 구 단째는 일곱 코로 마무리를 해주는데 일곱 코는 하나 그냥 두고 두 개 줄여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일곱 코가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해주고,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제 솜을 막 채워줍니다. 뭐, 머리 부분까지. 그래가지고 솜을 채워주고 나머지 다리 부분 만들고 그 나머지 솜 채워주고 마무리. 나머지 다리 한 짝도 또 동일합니다. 한 코가 앞코에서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파란색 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채워주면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리오가 완성이 되었는데, 이제 여기 중요한 모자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모자 일 단 원형뜨기 여덟 코로 해줘요. 그리고 이 단 열여섯 코, 삼 단 이십사 코, 사 단 삼십이 코, 오 단 사십 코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 살짝 한, 한 바퀴를 뺑 빼떠줘요. 이렇게 각이 나오게 한번 사십 코 빼떠주고, 그리고 일곱 단에서 삼십팔 코로 두 코 정도 어느 정도 뭐 느낌 있는 데서 줄여주고, 뭐, 뭐 열다섯 코 그냥 뜨고 한 코 줄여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팔 단째도 두 코 줄여주고 구 단째는 한 코 줄여줘요. 그래가지고 삼십오 코로 그 줄여줍니다. 그러고 나서 챙 부분 있거든요. 챙 부분도 살짝 각이 줘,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 앞코 열네 코 부분을 한번 빼떠줘요. 그러고 나서 그 이 단 부분 십사 코로 짧은뜨기 떠주고 삼 단 부분 십사 코로 짧은뜨기 떠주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거든요. 그럼 이 옆부분 <clears throat> 오늘 목이 좀 맛이 가가지고 죄송합니다. 옆부분은 이제 왔다 갔다 실로 채워주면서 살짝 라운딩 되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로고 부분 할 건데요. 하얀색 실 두, 두 가닥 정도? 응? 두 가닥이었나? 한 가닥이었나? 그랬어요. 두 가닥, 두 가닥으로. 한 가닥인가?
아무튼 실 컨디션 보고 해야 되는데 사실 이 색, 이 실을 사용해가지고 해피코튼을 사용하면 두 가닥일지 한 가닥일지는 모르겠는데 전 이 부분 실 반절 정도 사용을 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일 단 원형뜨기 일곱 코로 해가지고 이 단 열네 코 해가지고 여기 부분 붙여주고 가운데 센터 맞춰 붙여주고 M자는 그냥 그, 그 실로 넣어가지고 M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샥 우리 마리오에다가 딱 붙, 씌워주면 이렇게 귀여운 슈퍼마리오가 되지요. 빠밤빰 빠밤빵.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전 이제 얼른 슈퍼마리오 하러 다시 가야 되겠어요. 남은 휴일을 슈퍼마리오와 함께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슈퍼마리오 너무 귀엽죠? 아, 너무 요, 오늘 잘 나왔어. 따단다. <laughs> 막 혼자 또 너무 또 영상 길어졌네요. 여러분, 주말 휴일 잘 보내시고요. 그럼 그 우리 슈퍼마리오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 다음 인형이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원하시는 캐릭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슈퍼마리오가 인사드립니다. 슉. 안녕히 계십시오.